자, 오늘의 강의는 부동산 핵심 지식, 대출에 관련해서 대출 핵심 지식 일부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보시면 우리가 대출하려면 제1금융, 2금융, 3금융을 아셔야 되죠. 그 내용 자체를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금융권에 따라 이자율, 대출에 제일 중요한 이자율에 관련돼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 전에 은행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은행은 일반은행, 특수은행, 지방은행 이렇게 크게 나눠지지요. 일반은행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일반적 업무들 보는 거죠. 지방은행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특수은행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특수한 업무도 하게 만들기 위해서 만든 은행들이죠. 그런 것들을 특수은행이라고 하고, 일반은행하고 지방은행의 차이점은 일반적으로 업무를 보는 거는 같은 공통점이지만은 지방은행과 차이점은 특정 지역에만 영업을 할 수 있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은행과 일반은행의 차이점은 그런 거고요. 크게 나눠서요. 그리고 우선 일반은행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일반은행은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뭐 한국스탠다드 이런 거 다 일반은행에 속하고요. 한국시티은행조차도 일반은행으로 우선 취급을 합니다. 그리고 특수은행은 한국산업은행, 그리고 수출입은행 같은 거, 기업은행, 농협, 수협 다 이런 특수한 업무를 볼 수 있게끔 만든 은행들이죠. 그리고 지방은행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특정 지역에서만 영업할 수 있는 은행들입니다. 경남은행, 전북, 뭐 광주, 제주, 뭐 지방 이름이 앞에 보통 붙어 있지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 세계은행에서 이런 것들을 제1금융권이라고 보통 합니다. 제1금융권에서는 신용도와 대출을 했을 때 그 이자율을 받으시는 우선순위의 금융권이죠. 그래서 우선 제1금융권은 일반적입니다. 물론 다 사람마다 개인의 역량이나 신용도에 따라서 많이 틀리지만 전체로 봤을 때는 예를 들어서 금융 쪽에 1금융의 대출금리는 보통 요즘엔 거의 다 3%인데 2%에서 4%까지도 가능합니다. 저 뒤에 보시면 전체 다 나오는 표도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일반적으로 스탠더드로 나오는 대출 금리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농협 같은 경우에는 보면 3.38%에서 3.89, 뭐 그 위에도 충분히 더 대출 금리로 나오죠. 그래서 Limit이라고 하기도 limit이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보통 스타트는 3.38 정도, 스탠다드는 3.33, 그리고 3.89, 대략적으로 콜 뭐 4%까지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선 1금융권은 3%에서 한 4% 정도 잡으시면 되고요. 2%는 2% 이제 후반대 이런 데 있긴 한데 신용도가 상당히 높아야지만 그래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금융권을 우선 보시면 2금융권은 보통 어떤 금융기관일까요? 보통 은행이 아닌, 1금융 은행이 아닌 금융기관을 통칭하는 건데, 보시면 보험회사, 증권회사, 뭐 카드회사, 저축은행, 뭐 신용협동조합 같은 신협이죠. 그리고 제일 많이 2금융에서 저는 그 부동산 경매를 할 때 보통 새마을금고 쪽에서 많이 하는데 거기서 이제 2금융입니다. 뭐 이제는 조금 높아도 물론 낮게도 잡힐 수도 있습니다. 높아도 대출이 1금융보다는 더 쉽게 나오죠. 신용도가 그래서 좋지 않을 때는, 물론 신용도가 좋을 때는 1금융에 대출 받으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신용도 안 좋을 때 2금융도 돈을 활용하기 위해서, 레버리지 효과를 최대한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활용을 해야죠. 그래서 뭐 상선생명이라든가 2.89에서 5.36%, 저축은행 뭐 8%에서 12%, 뭐 각종 저축은행 그렇고요. 새마을금고가 제일 제2금융에서 많이 활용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차이가 큽니다. 8.87까지도 대출이자 많이 내고 상금융권보다도 그래도 조금 더 나은 조건을 할 수 있죠. 웬만하면 1, 2금융권에서 하셔 3금융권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대로. 그래서 대략적인 대출 금리를 제가 말씀드렸고, 자, 제1금융권이 뭐고 제2금융권이 뭔지 대략적으로 큰 그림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정리를 드리면 1금융권은 일반 은행이죠. 일반 은행, 특수은행, 지방은행 다 통틀어서 1금융권이라 하고요. 제2금융권은 은행이 아닌 금융기관을 보통 2금융권이라고 합니다. 퍼센테이지도 신용은 조금 1금융보다는 잘 나와도 신용이 만약에 그렇게 좋지 않았을 때 대출 금리가 좀 높습니다. 요거는 당연히 다들 아실 거고, 입체적으로 또 나오는 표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인터넷이나 네이버에 찾아보셔도 아니면 은행 사이트에 가시거나 이러면 각 은행 사이트마다 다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각 개인의 신용등급 평균치로 따져서 1등, 뭐 예를 들어서 경남은행 1, 2등급일 때 3.15 뭐 이렇게 금리로 나온다. 그리고 뭐 국민은행 쭉 다 나오죠. 그리고 요 표상에서는 제일 금리가 낮은데 제주은행으로 나오죠. 2.92로 나옵니다. 등급이 신용등급이 1, 2등급일 때 금리에 로 제일 저렴하게 금리를 받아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 같은 거는 갖고 계시면 평상시 때 많이 활용을 하시고, 물론 이게 개인차가 있고 심지어는 또 역량에, 개인의 역량에 따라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스탠다드로 일반적일 때 2019년 2월 취급 대출 상품으로 봤을 때 이렇게 대출금리가 나온다 하는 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3금융권은 아예 보지 않은 게 좋으시죠. 이거는 뭐 그래도 뭔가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해야 되니까 제가 뭐 말씀드린 거고요. 1금융, 2금융에 속하지 않은 대부업체들은 말 그대로 돈놀이 하는 데죠. 그래서 그 대출금리가 상당히 높습니다. 진짜 이 급한 일 아니시면 절대 하지 마, 여기선 대출 안 받는 게 좋으시죠. 그래서 1, 2금융의 신용도를 최대한 높일 수 있게끔 본인의 개인 크레딧이나 신용도를 잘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뭐 2018년 2월 8일부터 법정 최고금리가 24%인데 실제로 옆에서 보고 아니 좀 힘들게 하는 분이 이거 24% 안 지킨 데도 많습니다. 물론 지켜서 대부업체에서 빌리는 분들도 많고요. 근데 웬만하면 이런 높은 이자 주고 어떤 수익을 내려고 하시면 진짜 확실치 않으면 많은 리스크가 있겠죠. 그래서 제3금융권까지 우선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2부에서는 대출에 관련돼서 또 꼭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이 있죠. 상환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게끔 뭐 만기 시 상환, 뭐 원금 균등분할 상환, 원리 금 균등분할 상환, 뭐 이런 거치식 상환, 뭐 이런 것들이 쫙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로 설명하면 다 이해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대출하는 일반 대출을 했을 때 그 대출 용어 중에서 LTV랑 DTI, 뭐 DSR, 그리고 그 외에 뭐 또 MCI나 MCC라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요거까지 2부에서는 설명드리겠습니다. 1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